음식의 맛은 무엇이든지 다 먹을 수 있을 때가 맛있을까요? 아니면 먹고 사는 것이 어려울 때가 맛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뭐든지 어디 가서 나는 다 먹을 수 있다 할 때, 그때 먹는 맛과 그야말로 먹고 살기 어려울 때, 그때에 어떤 특별한 것을 먹었을 때 맛이 어떠냐 하는 거죠. 우리는 뭐 어디 가서 뭐든지 다 먹을 수 있을 때 웬만해서는 맛있는 거 없습니다. 뭐 어디 가서든지 내가 다 먹을 수 있는데 뭐 이거 먹어보니까 별별 일 없고 또 저기 가니까 뭐하고 뭐하고, 그야말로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을 때는 먹고 사는 그런 그 문제가 해결이 됐을 때는 맛이 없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돈 많은 사람들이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이제 별미를 먹으려고 딱 하다가 먹어보니까 맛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상을 들러 엎는다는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인간이 모든 것이 100% 가능하다고 하면 인생의 맛을 느낄 수가 있을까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인간이 모든 거 다 이룰 수 있고 알 수 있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다고 하면 인간이 살아가는 맛이 없을 거다 하는 얘기죠. 우리는 인생의 맛을 느끼는 때가 사실 한계를 느꼈을 때, 그리고 그 한계에 부딪혀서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때, 그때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고백하면 주님의 그 인도하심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때를 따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는 이제 3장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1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해가지고 우리가 전에도 보았습니다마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쭉 그 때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한과 때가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본문 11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습니다. 시종을 처음과 끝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는 얘기죠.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알았고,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가장 기뻐하는 삶이다, 행복한 삶이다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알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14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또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다고 전도자는 말씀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한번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고, 둘째는 하나님이 주지 않은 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거는 한계, 인간의 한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게 뭔가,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인간에게 시간과 때를 주셨습니다. 시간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그래서 우리는 흔히 하는 얘기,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요새 가진 건 시간이라고. 내가 요새 가진 거는 시간뿐이라고. 그러면서 내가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마는, 그렇습니다. 인간에게 시간이 주어졌어요. 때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어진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제때에 또 효율적으로 능률적으로 살아가야 되죠. 그래서 사람마다 시간을 사용하는 그 시간, 그 계획을 보게 되면 다 똑같이 살아갈 것 같지만 어떤 사람은 주어진 시간 속에서 정말 그 효율적으로 또 효율적으로 그리고 시간을 잘 활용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같은 시간이 주어져도 절절매고 해야 할 일 하지 못하고 그리고 시간을 낭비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시간과 때를 주셨다. 하나님이 주신 것 두 번째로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우리는 인간들 마음속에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이 증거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셔서 우리 인간들이 영혼을 사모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인간에게 있는 아주 특별한 마음인데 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은 바로 예수님을 고백하는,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그 은혜를 인간에게 주셨다는 거지요. 그런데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영혼을 사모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영혼이 어디 있어? 무슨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런단 말이죠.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 세 번째로 하나님의 선물을 주셨다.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이 어떤 선물을 주셨을까요? 먹고 마시는 것. 먹고 마시. 우리가 먹고 마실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러니까 하루를 사는 동안에 먹고 마시는 일이 없다. 인간이 그렇게 산다. 얼마나 밋밋하겠어요. 그래, 먹고 마시고 그 하는 그 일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먹을 때도 그냥 대충 먹는 게 아니라 그 먹는 그 음식들을 맛있게 요리를 해서 먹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선물을 주셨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선물을 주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수고해서 낙을 누리는 그 엄청난 선물을 주신 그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살아가면서 수고하면서 먹고 마시면서 또 그 낙을 누리면서 우리는 인생의 즐거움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셨다는 거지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게 있어요. 인간에게 한계를 주신 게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알 수 없게 하셨어요. 처음과 끝을 알 수 없게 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다 안다고 하면 뭐 내가 하나님인 거죠. 그러니까 시작과 끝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고 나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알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알려고. 알고 싶기는 하지만 알아야 한다. 내가 알아야 내가 하나님을 믿겠다. 알아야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다. 알면 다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내가 하나님이 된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오히려 내가 멸망의 길로 가는 거지요. 알았을 때 본인이 생각할 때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알 수 없게 하셨다. 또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일을 인간이 더 할 수도 없고 덜 할 수도 없게 하셨다는 거죠. 인간이 더 할 수도 덜 할 수도 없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의 그 주권을 우리는 인정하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인간이 더 할 수도 없고 덜 할 수도 없다. 하나님의 그 주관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그 지구의 그 요즘 그 온난화 그 현상 때문에 이제 지구가 난리가 날 거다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 가지고 뭐가 어때느냐 저때느냐 이런 보도가 나옵니다만은, 그래서 지구가 몇 년도에는 어떻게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 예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끝을 우리는 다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지구의 기온 변화 자체는 그 인류가 시작이 돼 이 지구가 생기고 나서 그 기류가 있었던 거죠. 온도가 높아졌다가 낮아졌다 하는 그 기류 변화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인간이 그것도 모르고 거기에 의해서 뭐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예상한다는 것은 그 과학적으로 볼 때에 단 바로 앞에 있는 그 모습을 볼 때는 맞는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다스리고 있다는 거죠. 이 지구를 만져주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과 아닌 것을 분명히 알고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그러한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섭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